우리가 오늘 시편 백십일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봉독했죠. 시편 백십일 편에서 시편 백십팔 편까지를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말합니다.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 시편들의 할렐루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시편 백십일 편에서 백십팔 편까지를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말하죠. 백십일 편은 할렐루야라는 찬양으로 백십일 편이 시작되어지죠. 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백십이 편도 할렐루야라고 하는 찬양으로 백십이 편이 시작되어져요. 백십삼 편도 할렐루야라는 찬양으로 시작되어져요. 또 백십사 편부터는 맨 마지막에 할렐루야로 이 찬양이 또한 마감되어지죠. 백십오 편도 할렐루야로 또한 아, 노래가 마감되어집니다. 그래서 하여튼 시편 백십일 편에서 시편 백십팔 편까지를 할렐루야 시편, 그러니까 할렐루야 아, 모음집이다, 이렇게 아, 명하기도 합니다. 백십일 편의 말씀을 보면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로 이제 찬양을 시작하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로 찬양하는 이유를 언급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절부터 구 절까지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어, 노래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이 절을 봉독하겠어요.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런데 특별히 백십일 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나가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행하시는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행하시는 일들을 돌아보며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절에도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이 크시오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일들이 광대하고 크시오고 크시, 어, 크고 놀라우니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행하시는 일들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여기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일이죠. 행하신 일이 어때요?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또한 놀라우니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이 바로 그 일들의 위엄과 존귀가 가득하니 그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하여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엄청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이 놀랍습니다. 영광스럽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사 절은요, 삼 절은 이 왕의, 왕의 위엄을 찬양하는 것 같은 찬양이죠. 그러니까 왕 중에 왕으로서의 하나님, 그리고 왕 중에 왕으로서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찬양하는 것이 삼 절이라고 한다면 사 절은요, 그 톤이 전혀 반대예요. 바로 어머니의 사랑과 같은 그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하여 베푸시는 은혜와 자비로우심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신학자들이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에게는 남성적인 면과 여성적인 면이 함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남성적인 면은 어떤 것이겠어요? 삼 절에서 노래하는 것처럼 바로 존귀하고 엄위하며 또한 크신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 절에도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이 크시오니 광대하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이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일들 중에서 남성적인 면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반면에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 바로 어머니와 어머니의 우리를 향한 사랑과 또한 돌봄과 같은 바로 그 하나님의 우리를 위한 역사하심은 어떤 면이겠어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여성적인 면.
하나님의 남성적인 면과 여성적인 면을 하나님께서 함께 가지고 계시고, 또한 우리는 그 두 가지를 다 봐야 돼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또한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또한 하나님은 죄악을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아느냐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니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우리를 우리의 손을 붙잡으시고 끌어내어 주시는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를 또한 인내하시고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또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죄악을 꾸짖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정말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어린아이가 부모님을 향하여 뛰어가듯이 그 사랑을 누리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나가죠. 동시에 우리의 신앙에는 또한 무엇이 있어야 돼요? 바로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엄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또한 이해를 갖고 있어야 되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동시에 무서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렇게 우리에게는 또한 무엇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이 있는 것이죠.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시편 백십일 편 일 절 이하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어, 무엇을 우리가 찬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며 돌아보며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하여 행하셨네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러한 귀한 일들을 행하시고 계시네요 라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죠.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일을 행하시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시편 백십일 편 이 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그것을 기리며, 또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시고 긍휼과 자비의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배하시고 찬양하시고 할렐루야로 하나님 앞에 화답하시는 그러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